장호 뭐하고 지냈는데?
주식, 주식.
어? 주식만 했나? 알바는 안 하고? 알바 한다며.
그게 알바잖아.
<laughs> 씨발.
그러면 그게 알바잖아. 내 직장이랑.
그래서 얼마나 벌었는데?
이번 달? 이번 달 적자다. 지금 한 5일 연속 마이너스 보고 있거든. 오늘 10만 원 꼬랐어.
어디에? 주식에?
어. 근데 존나 웃긴,
주식 나올 타이밍 아니야?
좀 웃긴 거는, 씨발, 어제 사놓은지도 몰랐거든.
응,
어제 오후에 있잖아.
응,
저 밑에 하나 걸어놨었나 봐, 내가.
응.
그거 모르고 있다가 체결돼가지고, 시작하자마자 10만 원 중에 6만 원 손실 보고 시작하던데,
<laughs>
오늘. 6만 원을 시작하자마자 그냥 나도 모르는 사이로.
나 무서워요. 나 갇혔는데? 이러면.
이 왼쪽.
어?
라스트, 니 정면 거기. 어.
어! 거기 사람 있다? 있을지도 몰라. 정확히 확인은 안 했는데. 아, 나 뒤져요. 아, 장우야.
거기 프로스트 한 개 더 있어.
아닌데? 장우야! <laughs>
프로스트 한 개, 덫이 한 개 더 있다고.
없었다고. 그거 내가 밟은 덫이라고.
아, 저 뒤에서 싸운 사운드였구나, 프로스트. 이쪽에 사운드가 들렸는데.
<laughs> 장우야!
아니, 한 개 더 있었어. 내가 깼어.
없었어.
두 개였어, 그게.
아, <laughs> 어이가 없네. 상대방 특수, 특, 뭐지? 특능 뺏는 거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.
그거보다 이번에 방패 한 개 새로 나온다는 게 좀 역겨워요.
아니, 방패 너프 그렇게 시켜놓고 왜 방패 내냐?
난 방패가 세상에서 제일 싫던데.
그거 방패 그냥 쏘면 뒤진다는데?
대처하는 방법 모르니까.
그냥 방패 대고 쏴! 그럼 뒤진대요.
A few moments later.
이거 맵이 좀 밝다? 뭔가 색감이.
아, 오지마! 오지마! 씨발. 나 아군, 아니네. 아군한테 죽이는 게 아니네. <laughs> 야! 블리츠랑 나랑 같이 죽였어. <laughs> 개쩌네, 제로. 장호 캬루라.
하루가 그 하루가 아니잖아.
맞을걸? 니가 좋아하는 캬루라. 이거 왜 그게 안 되노? 안 눌리네.
나는 그 니마 좋아해.
퍼리가. 그런 취향이야.
어, 예.
헐, 이걸 진다고?
저건 좀 실망스럽네.
칼리한테 졌네. <laughs> 그래서 대단.
샷건 아닌가?
야, 캬루 맞아요, 푸사가.
권총도
<laughs>
더럽다, 더러워.
내가 왔다 했지.
그게 더 문제 아닌가?
왜? 뭐가 문제인데? 캬루는 못 참지. 야, 괴롭혀!
아니, 열심히 가고 있었는데. 각이 나오는구나, 진짜.
오! 오! 깜짝아.
여기 오릭스? 노란 핑 오릭스. 오릭스 다운. 나갔네?
아, 야! <laughs> 레전드네.
들어와도
<laughs> 블리츠 그냥 총 맞고 뒤졌는데.
확실한 건 난 아니라.
장어에 문 열어놨다.
어딘데?
거기 카벨 있을지도 몰라. 어딘진 모르겠지만. 와!
니가 그걸 막노, 희원아.
씨발.
아쉽게.
<laughs> 왜 못 잡는데, 그 와중에. 날 쐈으면 마저 잡아야 될 거 아이가.
니가, 니가 쟤를 막아줬잖아. 잡는 거였는데, 니가 몸빵 해줬어, 얘. 아니.
어쩌지?
그랬지. 그냥 자기가 몸 바쳤네.
어. <laughs> 나 할 만큼 했다.
뭐해, 뭐해.
<laughs> 이걸 이기네.
그거다, 희원아.
<laughs>
이지.
개웃기네.
야무졌다.
<laughs> 이거 해충 있는데? 무슨 일인데?
아무 일도 아니야.
맞나?
저 친구 핑을 찍어주는데도 지면 어쩌자는 건데.
나 들어왔는데 어떡해?
저기 B야, A야. B로 가봐.
아니, 나 들어왔다니까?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B로 가. B 지원해줘야 돼.
<laughs> 못 움직일 것 같은데?
쟤들 갇혔어. 쟤네들도 갇혔거든. 장전 한번 하고.
나, <laughs>
장전해. 총알 10발밖에 없어. 지금이라.
아니잖아, 임마! <laughs>
또 과감하게.
네 카메라 깨졌어.
쓰레기 저기 숨었는데.
왜 그런지 아나? 내가 네 카메라를 봤기 때문이라.
몰라요.
<laughs> 불 들어와서 걸렸어.
뭐라. 어떤 놈이 본 거라.
<laughs> 개웃기네. 야, 누구 땅속으로 들어갔는데? 아닌가? 야, 누구 땅속으로 들어갔어.
뭘.
<laughs> 드론이 땅속으로 들어갔어.
드론? 내가 찍어 눌러서 그런 거야.
이거 어떻게 하나? 반쯤 파묻혀 있는데, 시멘트 바닥에. 뭐 땅속에 다녀요. 와. <laughs>
B.
잠깐만, 내가 그 양념 발라놨어. 맛있지? Interrogation? Interrogation! 따세이. Interrogation 하고 뒤졌는데?
여기 하나 있다. 2층 동쪽 계단에. 로비.
뭉터 포기를 안 하는데?
어떻게든 굴려보려는 것 같은데.
들어왔다. 몽타 들어왔어? B site.
어.
밖에도 하나 있다. 팀.
<laughs> 레전드네.
몽타 죽었다. 나 있다.
레전드네, 씨발.
그 창 바깥에도 있다.
어.
팀. 길거린다 저거.
개웃기네.
넘어왔다. 넘어왔네. 나이스. 죽었다.
장탄수가 얼마 안 되는 히바나는 껌이지. 무슨 일이고 이게.
標的を確認。1階だ。
내가 지킬게. 너가 돌아라. 아이, 둘 다 레전드네. 아이, 레전드네. 오! <laughs> 지렸다. 누구 로모 더운데? 그럼 그럼. 참지 마. 어디서 뒤로 해달라고. 아이, 저희 길을 또 돌아서 가야 돼? 야, 너네 다 죽지 마!
나 안 죽었다 아직.
장어, 나 무서워요.
가자.
나 있는데 밀어야 되는데. 내가 디퓨저인데.
여기 알리바이.
아, 눈이 안 보여요.
보여줘라.
나 설치한다?
난 보인다.
싸워야 돼, 니가.
어, 어, 보고 있어, 내가.
나 죽어요.
나 죽어 있어. 미안.
<laughs>
미안해. 나 싸워야, 내가 싸워야 돼, 그래도. 해줄 수가 없어. 벌써 DJ
왜 이겼어야지, 장우야.
아쉽노. 내 퓨즈 지속산 다 피해.
<laughs> 돌격, 돌격. 참지마, 참지마.
가자.
아, 뭐하노, 대처. 대처 누구야, 이거. 들어가, 들어가.
가자.
가, 뭐해. 아니, 니가 가면 안 되는데? 아니, 방패가 앞에 가야지. 가, 너도. 장우 죽었어. <laughs>
팽당했어. 이거 빨리빨리 안 해줘가지고. 사실 어그로가 분산이 돼야 되는데.
아이씨, 나도 안 보이잖아. 아이씨, 나 보이질 않나. 야, 이따 가야 되겠다. 지랄. 아, 방패 뭐하냐고, 쟤.
뭐, 모찌 드론 잡고 있어.
한 명 부상인데.
방패 오른쪽에 있거든. 이동식 방패 오른쪽. 잡았냐, 저거?
어. 아니, 쟤가 저러고 있으니까 내가 갈 수가 없어.
어, 그거. 제가 뭘 하려고 그러는데.
아, 지랄, 씨발.
하나, 하나 더 있다, 저거.
아니, 나 여기서 나가지 못하는데 1층에도 있잖아, 차고에. 여기서 못 나가는데, 나.
아, 맞네. 총 3명이네, 상대.
아니, 저, 그건데, 뭐지?
쟤 뭐랑 싸운대?
저 강화벽 쪽에도 하나 있거든. 니 왼쪽. 왼쪽에 저 강화벽에도 하나.
오! 야!
オペレーターはあと一人だ。爆弾を見つけた。
와!
残り一人だ。あと15秒。時間切れまで10秒。あと5秒。爆弾ディフューザー。
<laughs>
ディフューザー発見。爆弾を守り、ディフューザーを停止させろ。
와, 레전드네, 씨발.
ディフューザーが破壊された。ミッション。